그러면 왜 바셀린이 찬밥이냐면요, 연예인들한테 돈 주고 광고하는 마케팅 비용이 그대로 화장품 비용에 포함되는데 바셀린이 피부관리에 좋다고 하면 화장품 산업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자꾸 석유에서 추출했다느니 여드름을 일으킨다느니 등등 쓸데없는 말로 바셀린을 왕따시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에겐 화장품 회사를 운영한 지 15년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화장품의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화장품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장품은 인공적으로 만든 피지 대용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피지와 같게 만드는 것이 화장품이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인공 피지막으로 울타리 역할을 하는 것이 화장품입니다. 울타리 역할이란 첫째, 피부를 보호해주고 둘째, 피부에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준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측면에서 화장품 개념을 설명하면 이때에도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 하나는 지금 말한 피부 보호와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보기 싫은 것을 감추어주는 것입니다. 전자를 기초 화장품, 후자를 색조 화장품이라고 하는데요. 전자는 피부 보호해주는 인공 피지 대용품이라면 후자는 피부 보호하고는 완전 거리가 있습니다. 색조 화장품은 돌가루나 철가루로 이루어져서 피부에 해를 끼치고 모공을 키우는 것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당당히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기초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가 색조 화장품을 같이 만듭니다. 삼성병원이나 아산병원이 술 판매를 같이 하는 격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개념 정리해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화장품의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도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두 가지 개념으로 나눠 비교해드리겠습니다. 화장품의 효과는 밀폐 효과와 흡수 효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밀폐 효과의 대표적인 예는 바셀린이고요. 외부 환경과 차단된 상태에서 집중적인 보습과 진정을 해주는 마스크팩도 밀폐 효과를 이용한 피부관리입니다. 바셀린은 피부 위에 피지와 같은 오일 성분으로 울타리를 형성하는 것이고요. 흡수 효과라는 것은 어떤 성분이 피부에 흡수되어 피부가 좋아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많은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 방식과 같습니다. 두 가지 모두 효과 없는 것은 아닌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흡수 효과를 통한 화장품 효과는 밀폐 효과에 비해 아주 미미한 정도입니다. 피부 구조상 드라마틱한 화장품 성분이 피부에 흡수되는 것 자체가 힘들고요. 또 흡수된다 치더라도 효과 내기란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성분이 피부 속으로 흡수되어 피부 재생을 한다는 것에 대해 약간 무뎌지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현명한 판단입니다. 병원 처방 화장품에 대해서도 언급하겠습니다. 스티바 A 등 비타민 A 계열이나 히드로키논 계열의 미백 제품의 경우인데요. 피부 장벽이 튼튼한 상태에서 간헐적으로 사용하면 효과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제품들은 피부가 민감해지고 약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올린 스티바 A 후기와 약국 판매 미백크림에 대한 후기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기에 항생제 처방을 잘 안 해주는 것처럼 부작용의 위험이 있어서 전문 의약품으로 묶어둔 것으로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나마 정상적인 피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피부가 약하고 붉고 트러블 피부에는 좋지 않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밀폐 효과의 대표적인 것이 바셀린인데요. 20대 이후의 나이대에서 피부가 푸석하고 탄력이 떨어진 경우 바셀린을 약간 두툼하게 바르고 한 달 정도 있다가 사진 찍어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때 바셀린을 바르기 전 사진을 찍어 두어야겠네요. 그래야 비교가 되니까요. 정말 피부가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피부에서 피지 분비가 많이 일어나는 10대, 20대 중반에는 바셀린이 과유불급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바셀린을 이용한 피부관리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셀린을 이용해서 어떻게 관리하는지 잘 모르시는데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커피 스푼 한 스푼 정도 바셀린을 덜어내어 이렇게 두툼하게 얼굴에 발라줍니다. 저의 경우 이마 쪽에는 덜 발라주는데요. 머리카락이 떡져서입니다. 이마는 아주 조금 바르시고요. 주로 눈가 옆부터 밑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번들거리는데요. 조금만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번들거리고 무거운 단점보다 속건조나 민감 피부를 개선하는 장점이 워낙 크고요. 30대에서 40대 이후 주름과 탄력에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 즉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을 장점이 너무 많은 것이 바셀린입니다. 뻥튀기 된 드라마틱한 화장품 성분, 즉 예를 들자면 EGF나 줄기세포 등등이 그나마 피부에 효과 있을 것을 1이라 한다면 바셀린은 10 정도 됩니다. 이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겨울에 비닐하우스에서 채소가 잘 성장하는데요. 이 비닐하우스 역할을 하는 것이 바셀린입니다. 바셀린이 안으로는 수분 증발을 억제하고요. 밖으로는 외부 유해물질의 침입을 막아주어 피부세포의 안전한 성장을 도와주어 피부를 맑고 탄력 있게 하는 데 좋습니다. 그러면 왜 바셀린이 찬밥이냐면요. 연예인들한테 돈 주고 광고하는 마케팅 비용이 그대로 화장품 비용에 포함되는데 바셀린이 피부관리에 좋다고 하면 화장품 산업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자꾸 석유에서 추출했다느니 여드름을 일으킨다느니 등등 쓸데없는 말로 바셀린을 왕따시키는 것입니다. 바셀린을 디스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증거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병원 가서 화상 환자한테 어떤 것을 처방하는 줄 아세요? 바로 바셀린을 처방합니다. 피부 보호하고 재생하는데 바셀린이 최고입니다. 저도 화장품 제조 판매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화장품 마케팅이 점점 뻥치는 정도가 심해져서입니다. 소비자는 거대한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에 현혹되어 돈만 낭비하고 피부가 망가지면 피부과에서 이런 분들을 다시 낚시질하는 현 상황이 너무 지나치다 싶어서입니다.
제가 예전에 업로드한 바셀린 관련 영상입니다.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화장품이 효과나는 두 가지 원리인 밀폐 효과와 흡수 효과에 대한 설명했고요. 그러한 과정에서 밀폐 효과를 내는 대표적인 바셀린의 높은 효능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현 상황을 비판하는 것만 기억하지 마시고요. 화장품의 개념이나 기초 화장품과 색조 화장품의 차이에 대해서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함께 피부관리의 또 하나 기초 개념인 주는 관리와 뺏는 관리에 대한 이해를 하시면 어렵던 피부관리가 정말 쉬워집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시켜드릴 테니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어떠어떠한 기적 같은 화장품 성분이든 화장품이 연예인과 콜라보해서 여러분의 지갑 속에 돈을 빨아들일 것입니다. 그때마다 밀폐 효과와 흡수 효과에 대한 제 영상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